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. 어, 감기 후에 갑자기 냄새를 못 맡는 경우는 비교적 흔하게 발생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엠알아이를 찍거나 뭐 씨티를 찍는다고 해서 이 손상이 나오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후각신경이 손상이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. 어, 보통은 감기 바이러스 때문에 혹은 감기약 부작용으로 냄새를 못 맡게 될 수가 있습니다. 어, 바이러스나 감기약이 후각신경을 손상해서 못 맡게 되는 것인데요. 아, 우리가 보통 신경하면 신경이 한번 후퇴되면, 어, 손상이 되면 회복하기 쉽지 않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. 어, 그중 유일하게, 어, 회복이 되는 게 바로 후각신경입니다. 그래서 후각신경을 치료하면 다시 재생이 된다는 것이 많은 연구들로 밝혀지고 있습니다. 어, 한의원에서는 후각신경 음, 재생에 관련된 약재들이 있습니다. 그 약재들을 씀으로써, 어, 후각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치료기간이 보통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길게 잡습니다. 어, 이게 기본적으로 잡는 것입니다. 어, 천천히 그리고 아주 느리게 반응이 옵니다. 처음에는 아무 냄새를 못 맡다가, 어, 한 가지 냄새로 이상한 냄새로 인식하기 시작하면서, 그리고 화학적인 냄새, 샴푸나 향수 등의 냄새를 먼저 인지하기 시작하고요. 마지막에는 음식물 냄새를 인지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이제 치료가 종결이 되는 것입니다. 예전처럼 백 퍼센트 냄새를 다 인지하기는 조금 어렵고요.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정도 회복된 상태에서 치료가 완결이 될 겁니다. 모쪼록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어, 그리고 후각은 치료 시간이 관건입니다. 서둘러서 내원하셔서 좋은 진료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